네, 우리 개명교회 청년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음, 평소보다 영상들이 조금 많이 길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전도서 내용 자체가 쉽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듣는 여러분들도 잘 집중해서 들어줬으면 좋겠고요. 어, 영상은 길이를 조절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이제 비가 좀 오는 것 같은데 어, 다들 이렇게 어디를 가든지 안전하게 잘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전도서 오 장입니다. 음, 오늘도 역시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는 발걸음을 조심하여라. 그분께 배우겠다는 겸손한 마음을 품어라. 그것이 생각 없이 재물을 바쳐서 유익은커녕 해만 끼치는 것보다 훨씬 낫다. 함부로 입을 놀리거나 생각 없이 말하지 마라. 하나님이 듣고 싶어 하실 말을 어림짐작하여 성급하게 들어놓지 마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주도권이 있으니 너는 말을 적게 할수록 좋다. 과로하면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말이 많으면 바보처럼 보인다. 무엇인가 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했으면 즉시 행하여라. 하나님은 함부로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으신다. 서원을 했으면 지켜라. 서원을 하고도 지키지 않느니 애초에 서원하지 않는 편이 훨씬 낫다. 입을 잘못 놀려 영락없는 죄인이 되는 일이 없게 하여라. 나중에 가요 죄송해요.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라고 말해본들 그냥 넘어갈 수 없을 것이다. 어쩌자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며 화를 자초하는가. 그러나 온갖 망상과 환상과 공허한 말에 휘둘리지 않게 해줄 반석과 같은 기초가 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아멘. 음, 오늘 이제 보면은 전도서가 이렇게 두 가지 태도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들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일 절에를 보면 어, 우리가 보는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은 조금 더 이 부분이 잘 드러나는데 어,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을 좀 잘 이해를 해보면 어떤 의미가 좀 담겨 있냐면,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서 가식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대해서 우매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이게 비참한 상태이냐면요. 하나님을 속이는 것, 그러니까 내 어떤 삶의, 삶의 모습 혹은 마음의 본질적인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고 그것을 이렇게 드러내기보다는 그냥 그런 것들을 종교적인 어떤 외면으로 감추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속이는데 어떤 익숙해진 어, 종교적인 어떤 모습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흔히 뭐냐면, 오늘 이제 성경이 강조하고 싶은 것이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하는 것보다는 들으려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기도자의 모습으로 서건 예배자의 모습으로 서건요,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할 때가 굉장히 많냐면 그냥 나하고 얘기할 때가 되게 많아요. 내 마음하고요. 그러니까 기도를 할 때도 보면은 어, 여러분들 주로 이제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내면의 소리들이 올라오는 것들을 듣고 있기 때문이고요. 예배에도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말씀을 듣기보다는 내가 그냥 나하고 얘기하고 있는 때가 되게 많거든요. 떠드는 게 아니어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혹은 하나님께 많은 말을 해야 되겠다라는 태도 때문에 하나님의 의도를 놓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이 절을 보면요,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주도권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제가 그 제자반을 하면서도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대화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주제를 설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도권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 가장 또 보여주는 특징이 뭐냐면 말을 합니다. 말을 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제로 그런데 저는 어, 제가 예전에 여러분에게 설교를 통해서도 나누었던 내용이긴 한데, 만약에 우리에게 누군가가 눈을 못 보는 걸 선택하겠습니까? 귀가 안 들리는 걸 선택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라는 어떤 막심한 피해를 얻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아마 현대인들의 대부분은 저를 포함해서 귀가 안 들리는 것을 차라리 선택하겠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데요, 여러분들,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아마도 일 세기 유대인들은 특별히 더 눈이 안 보이고 귀가 들리는 걸 택했다, 택했을 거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러분, 보는 것과 듣는 것의 어떤 행동의 차이를 생각을 해볼게요. 듣는 건요, 일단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실제로요, 소크라테스가 글로써 무언가를 남기고 플라톤도 글로써 무언가를 남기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 글자라는 것을 통해 글이 남게 되면 이 의미가 되게 퇴색, 퇴색된다라고 생각했어요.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볼게요. 무슨 말이냐면, 그래서 이 소크라테스의 그 어떤 그 소크라테스의 그 한 말들을 기록해 놓은 방식을 보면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했다 이렇게 기록을 해 놓은 게 아니라 제자들과의 어떤 대화를 가정해 놓은 대화들을 다 상술해 놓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을 상술을 다 해놓은 거예요, 글로. 소크라테스가 이렇, 이렇다면 어떻겠니? 그럼 제자가 이렇게 대답을 하고, 이걸 다 상술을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다른 의미가 아니라 글을 읽는 사람이 눈으로 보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게 싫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겨놓은 대로 이해했으면 좋겠다. 내가 이 글을 남겨놓은 대로 네가 이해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거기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근데요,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대화에서도 우리가 많은 말을 하고 우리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끊임없이 얘기하려는 태도는 사실상 어, 하나님께 음성을 듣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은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자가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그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듣는다는 건 듣는다는 건 겸손해야 되고 집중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내 마음 안에 일어나는 소리들을 잠재울 때에만 들을 수 있어요. 대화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죠. 대화를 하는데 저 사람이 내 말을 듣기보다는 내 말에 대한 대답을 하려는 궁리를 하고 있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그거는요, 듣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 안에서 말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말로 채워진 마음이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하고 대화하는 게 그렇게 유쾌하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경청이라는 것은 한 책에서 제가 본 기억이 나는데 자기의 마음의 소리를 완전히 비워내고 듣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예배자로 설 때, 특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말씀 앞에 설 때, 말씀을 읽을 때 보여야 할 태도들은 하나님을 속이고자 하는 우매한 어떤 종교인의 태도도 아니고 자기를 다 오픈하지만 그리고 그 속에서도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걸까요?
다 오픈하고 드러내지만 그 오픈함 속에서 말하기보단 하나님께 들으려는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고 예배를 대하, 예배, 예배자의 모습으로 서 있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떤 일들을 안 할 수 있냐면 헛된 서원을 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헛된 종류의 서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 이번에 어느 기업에 가게 하시거나 혹은 취직이 되게 하시거나 결혼하게 해주시면 제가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그래서 만약에 어떤 그 관문을 돌파하고 나면 사람이 화장실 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는 말처럼 사람 마음 안에서 그것들을 진짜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요, 단편적으로 단편적으로 어, 지금 헛된 서원을 하지 말라는 거는 잘 생각해 보면 서원을 하면 지키라라는 말도 될 수 있지만 애시당초 말도 안 되는 서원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지혜롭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헛된 서원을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그리고 헛된 서원이 가진 문제가 뭘까요? 헛된 서원 자체가, 헛되게 서원하는 것 자체가 사실, 사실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채우심에 대한 어떤 불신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설득해내겠다는 태도가 담겨 있는 거고, 하나님을 이런 어떤 것, 이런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설득해내서 반드시 얻어내겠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헛된 서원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내 삶을 충만하게 채우실 거라을, 채울 것을 믿는 태도가 있으면 헛되게 서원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책임감 있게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삶에 충만한 것으로 채우실 것이고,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내가 요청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채우실 것을 믿는다면 여러분, 헛된 서원을 통해 하나님을 설득하고자 하는 것을 멈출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굳이 이상한 그런 것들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가 잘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채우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나를 채우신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사람이 취해야 될 태도는 기다림이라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렵죠. 물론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이런저런 것들을 다 빠르, 빠르게 빠르게 채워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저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기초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헛된 서원으로 하나님을 설득하겠다는 태도보다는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믿음으로 하나님, 오늘 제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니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라는 경외감이 담겨있는 겸손을 원하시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헛된 말들로 하나님을 설득하려 하기보다는, 물론 하나님의 서원을 요청하실 때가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되겠죠. 그거, 그게, 그게 또 다른 방면의 순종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원하시는 건 뭐냐면 말하기보단 들으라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경을 읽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한 시인의 이 기도에 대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내 마음에 주시는 말로 기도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내게 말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자신에게 얘기하게 하시는 그 단계로 우리가 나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내놓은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경청하는 삶의 태도를 배워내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도 내가 읽기에 해석해낸다라는 마음보다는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라는 겸손한 마음을 덧입혀 주시옵시고, 하나님 또 이 시간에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옵나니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 앞에 하루하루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늘 삶을 풍성함으로 채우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헛된 서원이 떠나가고 참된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채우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